대한민국 나라사랑 유월은 사행시 짓기 딱 좋은 날일세. 얼쑤!
안녕하세요. 광명남초등학교 학생 여러분. 전교 학생 자치회에서 알려드립니다. 유월 호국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이번 달 유월 칠일에서 유월 십칠일까지 나라사랑 사행시 공모전을 실시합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째, 종이를 챙긴다. 둘째, 학년, 반, 번호, 이름을 적는다. 셋째, 대한민국 또는 나라사랑으로 사행시를 짓는다. 넷째, 오 학년 삼 반 선생님께 제출한다입니다. 사행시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담아 위트 있고 재미있게 지어주세요. 선착순 오십 명에게는 제출하기만 하여도 소정의 상품이 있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이번 공모전을 놓치면 정말 진심 진짜로 후회하게 됩니다. 모두 모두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